자, 오늘 2023년도 3월 문제입니다. 20번 준킬러 문제. 전형적인 준킬러 문제입니다. 문제 매우 좋아요. 요새 스타일이 딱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요. 아이디어가 약간 어려운 스타일 문제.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1이고 F0이 1인 3차 함수라고 되어 있고 양의 실수 P에 대하여 GX가 이러이러하다. 그러니까 G'0은 0이고 GX는 뭐 이런 함수래. 그리고 0부터 P까지가 정적분의 때 20이고 그 다음에 F의 값을 구하세요. 일단 얘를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얘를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죠? 그러면 일단 얘를 들어봅시다. Fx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건이 없으니까 fx를 예를 들어야 돼. 그러면 fx가 뭐 이렇게 됐다고 치고 f0은 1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뭐 1을 지나간다고 치자. 그럼 3차 함수라니까 뭐 이렇게 그리고 그냥 뭐 아무거나 일단 그리는 거야. 이런 문제가 나오면 뭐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그려보고 이건 그냥 아무 여러분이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gx가 이거라고 되어 있거든. 이거나 이거. F0, x가 양수인 구간에선 이거라 했는데 얘는 뜻이 뭐예요? X축으로 마이너스 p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fp만큼 이동하라는 거죠. 그러면 뭔 소리야? 라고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서 p가 있다고 쳐. 그러면 이만큼, 자, 요 양수인 부분이죠. 요 양수인 부분이 왼쪽으로 가라는 거잖아. 그러면 요렇게 가겠죠? 여기서부터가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이렇게 얘가 이쪽으로 이동하니까. 그 다음에 FP만큼 내려가래. 근데 FP가 누구야? 아까 여기야. 그럼 걔가 이만큼 내려가니까 이쪽으로 올 거 아니야. 요렇게. 이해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부터 요 그래프가 요로 평행이동하는 거지, 이렇게. 자, 일단 이게 파악이 돼야 돼. 그릴 줄 아셔야 됩니다. 아, 조만큼이 끊어져서 평행이동했네. 다시 볼게. 아, 얘가 일로 가고요. X로 마이너스 P만큼 갔고, 그 다음에 FP만큼 내려왔으니까 이만큼 내려온 거야. 그죠? 그럼 0,0을 지나가겠죠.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돼 있거든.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래. 그러면 봐봐. 여기 P가 있다고, 여기가 마이너스 P라고 하자. 그럼 X축으로 P만큼 이동하니까 이번에는 얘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F-P만큼 뭐하래? 여기가 F-P잖아. 그만큼 내려가래? 그럼 이만큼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되겠죠. 다시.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FP만, 그러니까 P만큼 이쪽으로 가고, 요 길이가 P니까 지금 요 길이가 P잖아. 가고 F-P, 여기가 F-P니까 걔만큼 내려오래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 어디의 그래프?
요 그래프가 여기로 이렇게 붙는 거죠. 근데 결국은 이거랑 요 점이랑 이어 붙인 거죠. 어디로? 원점에서. 그러니까 다시 그리면 여기랑 여기를 여기서 딱 달라붙은 거죠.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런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f'0이 0이래요. 그럼 이런 그림 말이 안 되죠. 여기서 미분계수가 0이어야 돼. 그럼 우미분계수 좌미분 다 0이어야 되니까 P는 이런 데 있으면 안 되죠. 어디 써야 돼? P는 여기나 여기 써야 되고요. P 마이너스 P가 둘 다 저기 있어야 되니까 자, 그림 이해 가요? 어떤 그림이어야 돼? 학생 여러분? 아, 눈치 까았어. 어떤 그림이어야 돼? 여기가 0,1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P, 여기가 P면 마이너스 P에서 극대, 그리고 P에서 극소 이런 모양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끊겨야 되죠. 그리고 얘가 일로 와서 이렇게 붙는 거고 이쪽에 있는 얘가, 그죠? 얘가 이쪽에 와서 이렇게 붙는 거겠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미분계수가 저기서 0이죠. 그게 뭐야? GX가. 이해하십니까? 어떤 그림인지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된 그림이겠죠. 그죠? 근데 지금 0부터 P까지가 20이었대? 그러면 여기 적분, 여기잖아, 여기. 그죠? 거기가 넓이가 20이었습니다. 걔는 원래 뭐냐라고 얘기하면 이 fx에서는 이거겠죠? 요렇게 그리면 여기가 2p고 여기의 넓이랑 똑같은 거죠. 여기. 제가 평행이동 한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의 넓이가 몇이었다? 20이었다. 이런 거죠. 지금 식을 어떻게 세워요? 자, 이제 봅시다. 아, fx는 일단 식 자체가, fx 자체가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면, 원래 fx가 요렇게 돼 있는 그래프 있죠? P와 마이너스 P에서 극대극소인데 1만큼 올라간 거잖아. 그러니까 f'x가 원래는 x 플러스 p, x 마이너스 p. 그죠? 요거고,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p제곱인데, 그럼 fx는 뭐야? 자, 여기 3이 있겠죠. 미안해. 최고차항 계수가 fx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3이 있겠죠. 이렇게 돼 있을 거고, 저거 적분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p제곱 x. 그리고 적분상수 1이겠죠. 여기가 1이니까. 올라갔습니다. 이게 원래 fx였던 거야. 근데 이 p를 구해야 되는데 p를 구해야지 f5를 구하잖아. 근데 p를 구할 때 여기에 넓이를 써야 되는데 그럼 얘를 선생님 이렇게 적분한 다음에 p부터 2p까지 적분한 다음에 요만큼을 또 빼야 되잖아. 그렇게 계산해도 되긴 되거든. 근데 좀 센스 있는 친구들은요. 그냥 우리 어차피 p만 알면 되잖아. P. P는 여기에 넓이니까 이 함수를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좀 센스 있는 걸 가르쳐 줄게. 얘가 원래 여기가 평행이동을 했다고 치면 자, 요렇게 그려졌다고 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는 거야. 요렇게 왔을 때 우리 삼차함수의 비율 알죠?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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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된 거니까 그죠? 그림 이해 가나? 지금 여기에 넓이잖아. 그지? 여기에 넓인 거니까 얘를 평행이동했다고 치면 이렇게 평행이동했다 치면 조 P가 0이 되고요. 원래 비율상 여기가 마이너스 2p면 변곡점 여기가 마이너스 p고 이거 다 아시죠? 부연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여기가 몇이야? P야. 그죠? 그리고 여기가 뭐야? 마이너스 3p야. 그럼 나는 지금 넓이가 어디라고요? 여기에 넓이야. 그럼 이 함수를 적분했다라고 치면 이 함수는요. 어디서 완전제곱이야? 원점에서 완전제곱이고 저희가 3p잖아. 이렇게 된 함수였다고 생각이 되죠. 아, 그러니까 다시 얘랑 얘는, 그러니까 얘랑 얘가 같은 함수는 아니지만 어차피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여기 넓이나 여기 넓이랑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럼 내가 다루기 쉬운 함수라면 되잖아. 이걸 몇부터 몇까지? 0부터 p까지. 얘도 몇이었을 거라는 거야? 20이었을 거라는 거죠. 그럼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3px제곱이니까 적분하면 이게 더 쉽게 나올 거라는 거야. 4분의 1 p의 p가 아니라 4분의 1 x의 4제곱 플러스 px의 세제곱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0부터 p까지. 그럼 p 넣으면 4분의 5에 p의 4제곱이 있네. 그죠? p 넣은 거야? 그죠? 그럼 얘가 몇? 20. 약분하면 4. 그러면 16. 그럼 p의 4제곱은 16. 따라서 p는 양수였으니까 2가 맞는 거였죠. 그럼 fx 뭐였던 거야? x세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f5는 그죠? 학생 여러분 다 이해가지? F5는 125 빼기 60 플러스 1. 정답은 66이 정답이었던 문제입니다. 되게 좋은 문제죠. 그러니까 계산이 이렇게 복잡하지 않아. 아, 물론 이 함수를, 요 원래 함수 있죠, 이거. 이걸 적분하려고 하면 좀 복잡해졌겠죠. 근데 이런 경우에 어차피 정적분 계산해서 원래 함수 너무 고집하지 마시고요. 좀 평행이동해서 이런 거가 접했다면 되게 편하잖아. 그죠? 이렇게 원점에 접했으니까. 그러면 함수가 되게 쉬우니까. 어떤 함수로 변해? 이런 함수로 변하니까. 그죠? 그래서 0부터 p까지. 이렇게 그런 아이디어를 내면 좀 쉬웠다. 자, 2020년도 3월 문제였습니다. 안녕!